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구일 밤바공의 노랑이라는 사람이 들어옵니다. 처음은 평범했습니다. 그저 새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알고 보니 밤바공이 암묵적으로 적대하던 장애당원 중 한 명이 노랑이었던 겁니다. 이로 인해 밤바공은 혼란에 빠졌고 결국 바악단의 보호국이 됩니다. 참고로 니미는 밤바공에게 보호국이면 처신 똑바로 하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 남대문에 밤바공의 선전포고를 겁니다. 이로 인해 전쟁이 발발했고 니미가 밤바공을 해체하라고 하여 결국 밤바이브 연방공화국은 멸망했습니다. 다음 날인 크리스마스에 신라공화국이 세워집니다. 참고로 신라공화국 서버는 이천이십오 년에도 남아있어 현재 오일땅 서버로 사용 중입니다. 여기서 잠깐, 아직 남은 사건 하나가 있습니다. 월성족의 역사입니다. 십이월인 것은 확실하지만 정확한 날짜를 알 수 없지만 이때 바이브 토벌단이 운영을 중단하였습니다. 이제 진짜 영상 끝입니다.